하루에도 몇 번씩 나는 나 자신에게 묻곤 합니다. 나는 지금 잘 살고 있는 걸까? 이룬 건 별로 없고 남들보다 늦은 것 같고 가끔은 그저 숨 쉬는 것조차 버거운 날도 있습니다. 누군가 곁에 앉아 조용히 말해줬으면 했습니다. 지금처럼만 천천히 가도 괜찮다고. 그때 문득 떠오른 말씀이 있었습니다. 부처님께서 남기신 말씀 중 하나입니다. 남과 자신을 비교하지 말고 각자의 길을 걸어가라. 모든 존재는 저마다의 때가 있다. 이 말 앞에 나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. 다른 이 속도를 부러워하고 내가 가진 것보다 남이 가진 것을 바라보며 스스로를 책망했던 날들. 하지만 부처님은 그 모든 비교와 조바심에서 한 발 물러나도 된다고 조용히 말씀하십니다. 또 이렇게도 말씀하셨죠. 마음을 다스리는 이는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자이다. 그러니까 지금의 나는 어쩌면 이미 가장 귀한 수행을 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. 넘어지고 주저앉고 다시 일어나는 그 모든 순간이 수행이고 성장이고 존재 자체의 의미인 것입니다. 지금 당신이 어디에 있든 당신은 잘 가고 있습니다. 당신은 지금도 잘 가고 있습니다. 그저 마음을 다스리고 오늘 하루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. 나는 지금 괜찮다. 그리고 작은 미소 하나 지어보세요. 부처님께서는 그 미소 속에 참된 평화를 보셨을 겁니다.